안녕. 사람 짱 많아. 이제 저희 친구들을 찾아보겠습니다.
우진이가 뭐라는지 알아?
뭐?
누가 봐도 우리 셋이서 한강으로 온 친구들이래. 근데 너네 둘은 확실히 한강이다. 나는 좀 다른 것 같아. 다시 다른 데 가야 될 것 같아.
완전 홍대 아니야, 너는? 너무 예쁘잖아.
눈 여자친구지.
지금 완전 학교에서는 피크닉 시즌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맴글에 다들 누워가지고 여유를 즐기는 중.
드디어 내 vibe를 맞춰줄 사람이 왔다.
Hi.
아 얘네 둘이 너무 성수라고 지금.
저희는 아사이볼을 시켰습니다.
언니 거의 다 왔대.
와.
덥대.
네, 개봉 박수.
와.
언니가 거의 다 왔다는데.
아니 고생했어.
언니 고생했다.
아, 아니야.
아, 이거 내 거다.
나 peanut butter 있는 거야.
저는 웨이트램을 추가했습니다.
나 peanut butter 있고. 근데 버블도 나와.
언니 왜 이렇게 비장한 건데?
그 옆에 옆에 옆에.
와, 너무 예뻐.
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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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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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급하게 종료.
어. 혹시 혹시 우리야?
짱 맛있어. 벨이 울려용. 이거 완전 맛있는 치킨팝.
아니 갑자기 하는 게 너무 웃겨.
Support 해줘, support 해줘.
어 귀여워.
우와, 비늘방울 나온다. <laughs> 잠깐만, 너무 많이 나오는데?
심바.
언니의 자네가 지구야 미안해.
잔디에 다 꽂혔는데.
와, 하늘 완전 핑크색이야. 진짜 예뻐. <gasps> 헉, 너무 예뻐. 어, 하늘 클릭하자.
클릭해줘.
너무 예뻐.
Wow.
안녕. 어떻게 이렇게 노을지지?
어, 어디 가세요? 쓰레기통 가시면 안 돼요?